안녕하십니까, 백산원예입니다. 어, 오늘 저 목마가렛 신상도 지금 들어오고 해서 제가 오늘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 어, 즐겁게 지금 완전 바깥에 온전신 꽃인데 즐겁게 지금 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어, 기존 저희들이 판매했던 그런 품종은 항상 저희는 이제 생산하는 집이기 때문에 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렇게 주문하시면은 같이 포장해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하고 같은 조건으로 세 개 정도 구매하시면은 제가 한 개 선물 나가고 다섯 개 이상 구매하시면은 두 개, 두 포트 나갑니다. 이제 저희는 그 적은, 어, 삽목에 있는 모종이 아니고 그냥 저희들이 판매하는 거를 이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엄청 이제 좋은 모종이 나갈 수 있으니까 오늘 천천히 보시고 많이 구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은 피치 플레어. 지금 한창 이제 쏙이 차올라서 이렇게 솔방울 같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품종이죠. 피치 플레어 항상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는 것은 음, 프랑보즈 스프레, 원래 엄청 인기 있었던 그런 품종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오늘 멀리서 손님이 지금 오셨는데, 어, 이 목마가렛하고, 어, 이분은 목마가렛하고 오스테오스 펄멈하고 엄청 잘 키우시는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취미 있는데, 어, 좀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좀 물어보고 이제 같이 한번 이제 말씀도 나눠볼게요. 여기는 이제 오버롤입니다. 오버롤 많이 분양해 가셨죠? 노란 거. 어, 노란색 집에 있으면은 뭐 이제 돈 들어온다 하니까 지난번에 <laughs> 엄청 많이 노란 오버롤 많이 분양해 갔습니다. 여기는 이제 신상입니다. 스파클링 로제입니다. 스파클링 로제는 가격 사천 원입니다. 아이고, 이거 목마가렛 어떻게 하면은 이거 여름에 잘 납니까? <laughs> 좀 팁 좀 주세요. 예.
노하우라고까지는 할 수 없고 그냥 좋아하니까 어, 물 그러니까 여름 같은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은 햇볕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장마철 같은 경 어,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예, 예, 예. <clears throat> 네. 여름에 관리. 예. 예. 아, 그래요?
그 수, 습이 높으니까 통풍, 응, 통풍이 제일이고 그리고 여름철 장마철 내내 또 꽃 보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또 이제 장마철 접어들 때는 약간 꽃대 좀 잘라주시고 좀 기다렸다가 물도 좀 말리고 좀 기다렸다가 또 장마 끝나고 나면은 새순이 뽕뽕뽕뽕 올라오거든요.
아, 예. 아, 오. 아, 예, 예. 음, 음. 아, 그래요? 음.
그때는 이제 물 많이 주시고 그러면 또 이제 음,
아, 저는 지난번에 여름에 약간 반그늘에 두라 했는데.
음, 맞아요.
아, 그래요?
반그늘에 두세요.
예.
반그늘, 반그늘에 두시면서 식, 식물 등이 있으면은 켜놔 놓으면은 좋죠.
아, 예, 예.
어, 그래도 햇볕이라도.
아, 그래요? 아, 그나마 꽃 잘라줄 때 이 밑에까지 자릅니까?
응. 아니에요.
그럼요.
여기 보면은 사이에 보면은 요래 갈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어차피 여기 잘라도 얘는 목질화가 돼버리고 순이 안 나와요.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여기 갈라지는 부분 여기에 잘라주시면은 밑에서 또 이제 새순이 많이 올라오죠.
예, 예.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아, 저희는 이제 수입하는 건 잘하지만은 키우는 거는 실질적으로 취미인들이 더 잘 키우시더라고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여기 심플리 코랄입니다.
네.
심플리 코랄 지난번에도 오천 원 이제 요 분양했고요. 여기는 이제 포포탄 시리즈 핑크 앤 화이트입니다. 또 제가 이따가 저 오스테오스펄멈 찍을 때 좀 또 설명해 주세요. <laughs> 핑크 앤 화이트입니다. 핑크 앤 화이트도 이제 항상 예쁜 꽃입니다. 야는 엄청 포포탄 시리즈는 약간 코스모스 같이 하늘하늘하게 피는 그런 품종입니다. 포포탄 시리즈가 한 거의 한 일곱 종류 가까이 저희가 수입을 했는데, 이제 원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모종이 조금 늦어서 가을에 분양 신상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이트 모모코입니다. 화이트 모모코 지난번에 육천 원 저희가 판매했는지 싶습니다. 여기는 지난, 지난번에 있었던 오키드죠. 오키드입니다. 오키도 이제 초, 처음에 분양할 때 팔았고 그 뒤에는 판매하지 않았습니다. 요 모종이 조금 늦게 들어와 가지고 오키드도 오늘 제가 육천 원에 분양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얘는 신상입니다. 얘는 그 잎이 약간 솔잎같이, 어, 보통 거보다 잎이 조금 가늘면서 얘는 이제 작년 신상인데, 어, 그 이거 삽목이 조금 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늦게 지금 나왔습니다. 파이어 크래커, 파이어 크래커 팔천 원 오늘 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죠? 요 품종은 지금 신상이니까 조금 이제 모종이 조금 포트는 십 센티미터 연질 포트지만은 모종은 조금 적습니다. 오렌 마말레이드, 오렌지 마말레이드, 그냥 마말레이드, 마멀레이드입니다. 마멀레이드. 제가 영상에 이름하고 가격하고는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마멀레이드 꽃은 요런 스타일입니다.
제 지금 오늘 또 신상으로 나왔는 꽃이 마리입니다. 마리가 지금 이렇게 꽃은 대형 꽃입니다. 엄청 꽃이 볼이 딴 꽃에 비해서 엄청 큽니다. 마리는. 마리는 오늘 가격이 만 삼천 원 나와 있네요. 그리고 얘는 라즈베리 플레어입니다. 라즈베리 플레어도 지금 라즈베리 플레어 엄청 화형이 아유 정말 이거 벌집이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흰 선이 약간 들어있으면서 이제 피는 시기에 따라서 꽃은 또 이렇게 이런 색깔로 변하다가 또 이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피서 점점 점점 조금 연해지면서 또 다른 색상을 이렇게 보여주네요. 라즈베리 플레어 오늘 만원 분양합니다. 아, 얘는 제가 몇 번 이름을 물었는데 저 지금 어, 찍으려고 하니까 지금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제가 화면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제 나머지 지난번에 분양했던 거 이제 어 재고는 다 있으니까 또 필요하신 분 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얘는 맥시먼 선셋 레드입니다. 맥시먼 선셋 레드도 오늘 사천 원 분양 나갑니다. 아까 소개시켜 드렸던 꽃인데 화이트 모모코고, 어, 얘는 포포탄 시리즈 핑크 and 화이트고, 심플리 코랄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정말 시원한 스파클링 로제 사천 원이고요. 오버롤 지난번에 육천 원 나갔습니다. 피치 플레어도 육천 원 나갑니다. 프랑보어 스프레, 프랑보즈 스프레가 어, 팔천 원 나갑니다. 프랑보즈 스프레 올해 이제 마지막입니다. 요 한 판, 두 판이. 레몬 크림입니다. 레몬 크림 삼천 원에 나갑니다. 솔레미오, 솔레미오 지난번에 육천 원 나갔죠. 아, 그 다음에 오늘 신상. 지금 얘는 이제 향기 목마가렛입니다. 지금 속 안쪽에는 지금 요런 색상이 요렇습니다.
얘가 향기 목마가렛인데 제가 일본에서 작업할 땐 엄청 향기 났습니다. 가제코 후렌카, 카제코 후렌카입니다. 이름이. 지금 요 향기 목마가렛은 아마 국내에 지금 분양 처음으로 이제 나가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향기는 지금 많이 나네요. 어제 이제 농장에서 바로 올 때는 향기가 별로 안 났는데 지금 이제 향기가 납니다. 이제 안쪽은 요렇게 돼가지고 더 관상하게 되면은 안쪽이 더 노란 색상으로 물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이제 전체적으로 어, 지금 피어 있는 모습이고, 지금 이제 목마가렛이 오월 달에 얘가 제일 절정기로 제일 예쁘다고 합니다. 이제 아까 그 치민 말씀이 여름에 이제 통풍 잘 되게 해주시고 반그늘에 두시고, 아까 꽃 이제 짓는 꽃은 여름에 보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꽃 잘라주는 거, 어, 아까 설명드렸지요. 예, 그렇게 한번 키워 보시면은 또 가을부터 또 꽃을 피워주는 그런 꽃이니까 예쁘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파이어 크래커도 이제 엄청 일본에서도 귀한 꽃입니다. 파이어 크래커. 이제 야들들은 화형은 아직까지 관상화가 조금 덜 됐는데 요 정도입니다. 지금 얘는 제가 사올 때는 오렌지 마멀레이드 있었는데, 어, 요 아까 전에 가격 말씀드렸죠. 오렌지 마멀레이드가 아마 만 이천 원 정도에, 어, 분양 나갑니다. 이건 아까 설명드렸던 마리고요. 마리가 꽃이 엄청 지금 이제 꽃이 덜 지금 탄력을 덜 받아서 그러는데 꽃 이제 엄청 꽃봉오리 큽니다. 라즈베리 플레어입니다. 얘는 이름 빨리 생각 안 나가지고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꽃은 마르코시입니다. 마르코시 지금 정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마르코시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정말 오랜만에 지금 모종이 나왔는데 오스테우스 펄멈입니다. 어, 오스테우스 펄멈은 이제 이 아메리카가 원산지고 아메리카 데이지가 지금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어, 대모루, 어, 대모루라고 이야기하고, 그거를 이제 개량해서 원예화 시키는 게 일본에서 오스테우스 펄멈으로 이렇게 이제 명칭해서 들어오는 그런 품종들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오스테우스 펄멈은 이제 이름이 실름입니다. 안쪽에 완전 정말 요 꽃 잎이 솔방울 같이 요렇게 형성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실름은 저희가 이제 한, 어, 들어와서 수입해서 생산해서 나왔기 때문에 실름은 지금, 어, 포트에 팔천 원 나가겠습니다. 지금 포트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지금 꽃봉오리 있는 것도 있고 지금 꽃이 달려 있는 것도 있고, 어, 꽃봉오리 있는 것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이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아, 아, 팔천 원 아니고 실름 만 천 원이네. 만 천 원. 예, 꽃봉오리 있는 거 만 천 원에 지금 분양하겠습니다. 팔천 원 아닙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고 이제 이 꽃은 선플레어입니다. 엄청 꽃이 이게는 뭐 화형이 환상입니다. 환상. 선플레어 오늘 이만 원에 분양하겠습니다. 지금 포트는 십일 센티미터, 예, 아, 십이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선플레어 꽃대 이만큼 많이 있습니다. 아, 실름도 이렇게, 어, 십이 센티미터 포트가 있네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가 만 천 원 가격이 붙어 있습니다. 지금 실름 꽃입니다. 이렇습니다. 화형도. 어, 지금, 어, 얘가 지금 오스테우스 펄멈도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은 요 선이 예쁘게 요렇게 이제 많이 선이 이제 예쁘게 형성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아까 그 이제 치미인도 그분도 지금 이제 신상 때문에 지금 오늘 오셨는데, 어, 이제 되게 잘 키우시더라고요. 이 꽃은, 어, 러브 포지션입니다. 오스테우스 펄멈 중에 러브 포지션. 러브 포지션은 오늘 이만 원에 분양 나가겠습니다. 지금 숫자는 많이 없습니다. 실름은 지금 숫자가 좀 충분하고, 이제 러브 포지, 포지션이나 아까 선플레어 정, 그 정도는 지금 한 네 개 다섯 포트, 어, 그 정도 있습니다. 이제 이 꽃은 달리나 더블 엘리코, 예, 지난번에 저희가 한번 분양했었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 포트 큰 포트입니다. 어, 지금 포트, 예, 요 정도 큰 포트입니다. 포트 안 보여주신다고 하시던데 오늘 제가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블루스틸입니다. 블루스틸. 블루스틸 특, 특, 이쁘죠?
블루스틸도 오늘 이만 오천 원이네요. 어, 지난번에 적은 거 이만 오천 원 나갔는데 오늘 포트 크게 이제 거름 주고 분갈이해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포춘 블루입니다. 포춘 블루도 지난번에 이제 이만 오천 원. 예, 지금 큰, 큰 포트인데도 이만 오천 원에 분양 나가겠습니다. 좀 엄청 예쁩니다. 이건 포춘 블루 아니고, 아, 블루베리 쉐이크. 어. 제가 아까 여기 이제 이 방에 들어올 때는 이름하고 가격하고 다 알았었는데 지금 이런 이제 또 찍으려고 하니까 또 빨리 생각 안 나네요. 제가 화면에 이름하고 가격하고 띄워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물봉선화, 지금 지난번에 우리가 분양했었던 예쁘죠? 어, 요거 지금 삼천 원짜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레미시아입니다. 일본 레미시아 중에서 플라밍고입니다. 플라밍고 지금 그 제가 그 노지 월동은 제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 그 박 여사님이 저희 거 가져가셔가지고 노지 월동 된다라고 방송을 하셔가지고 혹시 어 조금 어 헷갈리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씨앗으로는 번식을 가능하지만은 노지 월동은 잘 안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자꾸 이것 때문에 연락 오시는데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 지금 요 베고니아는 이제 구근이 만들어지는데 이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제가 일본서 수입해서 얘는 이제 삽목을 했는데 어, 지금 아직까지는 구근이 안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밑에 이제 구근 만들 준비는 하겠지만은 구근이 이제 만들어져서 피면은 더 이제 꽃이 약간 힘이 더 있고 이제 크게 좀 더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고요. 지금 얘는 삼만 원, 오늘 이제 한정 판매 열 포트 지금 나갈 거 있습니다. 이제 지금 노란 색깔도 지금 꽃이 제가 키우고 있는데 노란색은 조금 더 번식해서 이제 또 저렴하게 그렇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한 베고니아는 한 나무에 암꽃과 수꽃이 같이 핍니다. 어떤 분이 왜 이제 호꽃이 피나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여기도 지금 암꽃 수꽃 같이 펴 있죠. 이제 암꽃은 지금 호치고 수꽃은 이제 아, 암꽃은 겹이고 수꽃은 호치입니다.
얘가 이름이 썸머윙입니다. 이렇게 어, 늘어지면서 그렇게 이제 지금부터 베고니아는 여름에 시작해서 지금부터 거의 지금부터가 아닌 사계절 내 이제 온도만 맞춰주면은 꽃이 피는 그런 종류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어, 영상 올려드리고 이제 항상 건강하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 되시고요. 이렇습니다. 대모루도 이제 사계절 어, 내 꽃이 피고 여름에는 조금 휴먼하기 때문에 이제 좀 꽃 지면은 꽃, 어, 끝까지 보실라 하시지 마시고 밑에 조금 따주시고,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저희 백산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항상 건강하시고 봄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어, 분양방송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수님 오시니까 이제 오스테우스 펄멈도 제가 이제 어떻게 키우면은 잘 키우시는지 한번 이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laughs> 오스테우스 펄멈 좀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키우면 잘 키워요?
오, 대모루는 어, 봄 꽃 필 때, 꽃 필 때는 그 봉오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물을 자주 줘야 되고, 예, 물 마름이 빠르니까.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네네네.
그리고 여름에는 또 이제 저 목마가렛처럼 강전지 해주시고, 어, 그래가지고 여름에 잘 죽어요.
아,
잘 죽으니까.
어, 잘 죽어요? <laughs>
<laughs> 잘 죽어야 여기 좋은 거 아닌가. <laughs> 그리고 이제 가을에는 봄에는 엄청 또 성장세가 빠르니까, 예, 예, 예.
어, 예. 아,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이제 물도 자주 주고,
어, 얘는 아까 전에 이름이 뭡니까? 아까 우리 윤 실장이 뭐라고 캤는데, 블루베리 쉐이커?
블루베리 아이스 같기도 하고 블루베리 스테이크 같기도 하고.
예. 아, 아까 블루베리 쉐이커라고 이야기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이제 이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블루베리 쉐이커로. 예.
예, 야도 진짜 예뻐요.
아, 음.
꽃 끝에 이렇게 물도 들고.
아, 그럼 말씀하시는 대로 그렇게 키우면 이제 여름에 좀 잘 나겠네요.
예, 그렇죠.
아,
여름에는 하여튼 안에 상토만 하지 마시고, 어, 녹소토나 산화초나 이런 거를 조금 많이 섞으셔가지고 물에 푹 담가놔도 물이 빠짐이 빠르게 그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장마철에는 무조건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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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키우시면 잘 키우실 거예요.
예. 장마철에 물 많이 주시지 마시고, 이제 저면관수로 해서 키우시고, 용토는 좀 상토 비율을 조금 줄이시고, 예, 녹소토나 또 마사 같은 거 섞어서 배수 잘 되도록 그렇게 이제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